벌처스의 처리부대지. 그 앞으로 전진하는 건 용납할 수 없어. 그 앞에 있는 건 우리의 처리 대상이 아니야. 그 고체 안에는 민간인이 들어있어.
그래, 알고 있어. 저 안에 사람이 들어있다지? 그래서 아주 흥분돼. 사람이 들어있는 차원종 고치라니. 그런 것과는 처음 싸워봐. 얼마나 강할지 기대되는걸? 마, 아무리 강하다고 해도 이 나타님의 상대는 되지 않을 테지만 말이지. <laughs>
이 날이 선 위상력은 위험해! 일단은 진정하고 무장을 해제해. 난 유니온 소속 검은 양팀의 리더인 이슬비야.
뭐? 검은 양 팀이라고? 그래, 네가 바로 그 녀석이었군. 아카데미에서 우등생 취급을 받으며 살아왔다지? 생각만 해도 아이, 짜증나는걸. 좋아, 그 짜증나는 낯짝을 더럽혀주겠어. 피와 눈물로 말이지. 그 얼굴로 나한테 목숨을 구걸하는 걸 본 다음에 죽여주겠어.
위상력이 급상승했어. 전투 준비!
뭐야, 아직도 안 죽었잖아? 짜증나게 쓰리. 자, 어서 덤벼! 진심으로 덤비라고! 살려고 발버둥 치는 녀석이야말로 죽이는 보람이 있으니까.
흥분을 가라앉혀. 이건 무의미한 싸움이야.
무의미하니까 재밌는 거야. 아무것도 모르는 년 같으니. 그러니까 닥치고 덤비기나 하라고! 그리고 어서 나한테 찍! 목에 고리가 돌아오라는 건가? 제게 한창 좋을 때였는데. 알았어, 알았다고! 귀환하면 되잖아!
너 목에 있는 그 장치는 대체 뭐야? 그게 너를 고통스럽게 하는 거야?
다, 닥쳐! 운 좋은 녀석. 다음에는 이렇게 되지 않을 거야. 다음에 만날 때는 내가 반드시 네 얼굴을 일그러뜨려 주겠어!
이 정도쯤이야.